질문 원하시는 분 손을 한번 들어주십시오. 질문하신 분께는 제가 답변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 친구 손 들었어요. 그래서 마이크 잡고 아저씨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마이크 좀 가까이 잡고 본인 소개 한번 해줘요. 본인 누군지.
저요?
네.
<laughs> 김경훈이에요.
김경훈.
경훈이요.
경훈이 네. 어떤 거 선생님한테 질문하고 싶어요?
어, 거기 화장실 시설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 그거 묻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다른 거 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제가 보기에 우리 친구가 저한테 지금 질문한 건 어, 그것을 정말 알고 싶은 게 아니라 저에게 호감이 있다라는 것을 표시해 준 것 같습니다. 맞죠?
아니요.
재치도 있네! <laughs> 재치도 있어, 아이가! <laughs> 아이고야. 마이크 줘, 임마! 자, 자, 경훈이 줘, 너! 야, 너, 진짜. 아저씨 엄청 상처야! 지금. 좋아요. 여러분 봐보세요. 아이들이요. 아이들이 아까 말한 것처럼 그렇게 넌지시 부모에게 전혀 엉뚱한 말을 던질 때 그것은 사실 근데 부모는 이렇게 생각하죠. 야, 너 왜 이렇게 쓸데없는 말을 하니? 이런 부모들이 많다고요. 근데 사실은 아이는 그게 아니에요. 아이는 어 그렇다고 우리 경훈이라는 경훈이? 무슨 무슨 훈이죠? 김경훈. 그러면 경훈이가 우리 초등학생인데 막 이렇게 질문할 수 없잖아요. 아저씨, 그러면 저는 지금 초등학교 다니면서 담임 선생님과의 관계에 어려움이 있어요. 아, 이렇게 물을 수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아이의 수준에서 아이의 언어가 있거든요. 근데 부모는, 어른은 그 자기 수준으로 그 모든 언어를 다 해석해버리는 거예요. 그래도 그래서 쓸데없는 얘기, 얘기할 거면 하지 마. 어, 다른 데 가서는 더 하지 마. 이렇게 자꾸 얘기해버리는 거예요. 우리 경훈이는 이 많은 어른들이 있는 가운데 자기가 손을 든 거는 엄청난 용기예요. 뭔가 마음에 있는 친구라는 뜻이죠. 음, 그게 저를 너무 당황스럽게 하긴 했어요. 그게 저를 너무 당황스럽게 하긴 했지만 우리 친구는 잘 될 거야, 진짜. 마이크 들고 본인 장래 희망 뭔지 한 번만 있으면 얘기해줘요. 이상한 말은 하지 말고요. 뭐, 뭐, 경훈이 뭐 좋아하는 거나 장래 희망 같은 거 뭐 있어요?
축구선수. 좋아하는 건 치킨이요.
자, 자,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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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자, 아버지 치킨 사주세요!
아, 애 치킨 좀 사주세요, 아버지. 교촌으로 사주시든지 뭐 사주시든지. 치킨이 <laughs> 얼마나 먹어. 장래 희망 얘기하라고 그랬는데 지금 치킨 좋아한다는 게 지금 이게 말이에요, 방구예요, 이게 지금. 와, 나 진짜 엄청 당황스럽다, 진짜. 자, 자, 우리 경훈이한테 박수 한번 주십시오. 우리 아까 뒤에 한 분 계셨던 것 같아요. 손 대신 분. 그러시죠? 맨 뒤에 분. 마이크를 다른 거 드릴까요? 아, 잠깐만.
부천에서 온 정오순입니다. 어, 저는 가, 교수님께서는 아버님의 그런 경제적인 상황이나 이런 그런 결핍 때문에 지금의 성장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결혼해서 경제적인 게 안 되는 남편하고 오랜 생활 살다 보니까 그런 결핍이 어떡하지? 있, 이십일 년이요.
지금 결혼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이십일 년. 지금도 그분인가요?
어, 그런 결핍에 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한테 많이 기대서, 어, 생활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런, 그런 결핍이 있다 보니까 회사 생활을 하면서도 남들한테 더 잘하고 싶고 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되게 강했거든요. 그래서 많이 인정을 받고 살았고 아이들도 엄마처럼 살고 싶다라고 하는 얘기도 듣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아이들이 사춘기가 되거나 회사 생활하면서 나를 많이 칭찬했던 사람들도 이제 인정을 하면 어느 정도 공기처럼 돼버리는 순간이 있어요. 그러면서 가끔씩 이제 좀 사람들하고 갈등, 아이들 사춘기 때 겪는 갈등이 오면은 기본이 나약하다 보니까 쉽게 상처를 받는 것 같아요. 음, 교수님께서는 지금 많이 저희의 웃음이 통증을 많이 해소하신다고 그랬는데 어떨 때 상처를 받으시는지 궁금하고, 저 같은 경우에 제 자신이 물론 제, 잘 알겠지만 이런 기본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난감할 때가 많거든요. 혼자 노력하면서 하는 것도 많이 한계가 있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어, 지금은 그러면은 선생님이 경제활동을 하셔서 돈을 좀 벌게 되신 건가요?
저는 처음부터 계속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할 겁니다.
어, 그래서 경제적으로 많이 어렵진 않으세요?
경, 경제적으로는 안정이 돼 있습니다.
아니면 여전히 조금 힘드세요? 아, 그래요. 그렇다면 개인 번호를 제가 일단 드리고 싶고요. 이 경제적 안정이라는 것이 아주 또 마음에 다가오네요. 음.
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놈입니다. 자, 어, 자, 근데 그, 그게 되게 중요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아까 이야기 나눴던 것처럼 어, 몸은 편안할 수 있지만 마음의 평안이 없을 수 있는 그 상황인 거잖아요. 예. 어, 그리고 훨씬 많은 사람들에게 그 성과를 내서 인정을 받으셨고, 그렇지만 그게 계속 인정을 받는 걸로는 나의 그것이 채워지지는 않는 그런 목마름 같은. 근데 그거는 뭐 전에도 한번 소개했지만 이런 경우가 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사람이 입으로 몇 가지가 들어가죠. 뭐가 들어가나요? 네? 음, 음식하고 공기하고. 또요? 에너지요? 와, 이거 완전 철학적인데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예, 마, 맞습니다. 근데 제가, 뭐, 제가 하려는 의도는 이겁니다. 크게 음식하고 물이 들어가는데, 어, 지금 선생님은 좀 목마르시지 않은가 싶습니다. 근데 이제 배부르긴 한 거죠. 인정도 받고, 어, 뭔가, 아, 대단하다. 어떻게 그 자리에 가셨냐. 그 어려운데. 그리고 좀 편안해지셨을 수도 있고. 근데 사실 우리의 마음이 진짜 원하는 건 목마름이 조금은 좋아지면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을 스스로 가지신 것 같아요. 여러분, 밥을 많이 먹으면 목마름이 해결되나요? 아닙니다. 그때 당시에는 좋아지는 것 같지만 더 목막힙니다. 여성분들 고구마 많이 좋아하시죠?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이 고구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음, 못 웃으시는 분은 미디어와 담을 쌓으시는 분이시죠. 음. 자, 어, 이래도 모르시는 분은 아예 텔레비를 안 보시는 분입니다. 자, 고구마 먹으면요, 되게 목 막혀요. 근데 배는 불러요. 그런 것 같아요. 어쩌면 선생님 마음이, 그리고 제 마음이 진짜 원하는 건 그 힘든 마음에 대해서 바라봐주고 알아주고 물어봐주라는 그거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방치해 놓은 채로 다른 일을 막 해버린 거죠. 내 마음을. 어, 남편에게 경제적으로 정서적으로 힘들었던 그 내 마음을 방치해버리고 오히려 다른 걸로, 어, 전문 용어를 쓰겠습니다. 어, 캄프라치. 캄프라치를 해버린 거예요. 네? 캄프라치. 이해하시죠? 네. 가려버린 거예요. 덮어버린 거죠. 네. 봉인해버린 겁니다. 봉인. 열심히 사는 걸로 성과를 인정받는 걸로. 그러니까 이제 안에서 그게 지하수가 썩어가기 시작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좀 그 봉인된 걸 열고, 어, 근데 아까 그걸 마주치는 건 저 같은 경우엔 저번 시간에 우리 목사님이 그 질문을 그 표정으로 저한테 하셨을 때 제가 그게 마주쳐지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제가 통제할 수가 없으니까 눈물이 나는 거죠. 어, 포프리쇼 이백 회 넘게 했지만 한 번도 운 적은 없거든요. 네. 슬픈 사연이 있, 있었지만 울지는 않았거든요. 마음을 같이 했지만 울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그 봉인을 해제해버린 거예요. 그때가 되게 중요한 때인 것 같아요. 그때 여러분이 어떻게 해주시냐에 따라서, 제가 제 자신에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해결되거나 더 나빠지는 것 같아요. 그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가 울 때 막, 어, 강사님 울지 마세요. 너무 힘드셨죠? 라고 얘기하면 제가 상처가 치료되는 거죠. 근데 아까 여러분이 어떻게 한 줄 아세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laughs> 아시겠어요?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신지 저한테? 아시겠냐고요? 제 상처에 소금을 뿌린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더 어처구니 없는 게 뭔지 아세요? 제가 그러고 들어갔잖아요. 사장님이 따라와서 뭐랬는 줄 아세요? 예, 교수님 아까 십오 분 동안 정신 없었던 거 알죠? <laughs> 그 뭐, 막, 뭐 헛소리를 막 해버리려고요. 그 목사님한테 답을 다시 해주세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야, 이 모질이 같은 놈아! 야, 이 모질이 같은 놈아! 자, 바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자, 설명합니다. 왜 우리가 그걸 만나기를 두려워하냐면 내가 이걸 컨트롤할 힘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면 주변에서 도와주든지, 어머니 아닙니다. 열심히 사셨습니다. 아니면 친구들이 야, 너 열심히 살았어. 너 그때, 아니면 그리고 열심히 살았어 이전에 너 얼마나 힘들었니? 정말 힘들었지. 사실은 이 말이 더 중요하고 첫 번째 나와야 되는 말이에요. 어, 너 힘들었지? 어, 정말 힘든 건데. 어, 근데 너 정말 힘들었을 거야. 이렇게 해야지 뭐 화이팅! 뭐 이런 건 안 돼. 이런 건. 예? 뭐 화이팅! 이런 거 안 되고 제일 나쁜 건 너만 힘든 건 아니야. 어? 너는 뭐가 그렇게 대단하니? 네 남편도 너 만나고 엄청 힘들었어. 나니까 이런 얘기하는 거다. 어, 나니까. 나 진짜 거짓은 못하잖아. 근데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은 이제, 이제 봉인에다가 이제 아예 자물쇠를 채워버리고, 옛날에 어렸을 적에 그, 그 집에 보면은 세콤 이런 거 막 안 될 때 그 보안 이런 게 없으니까 소주병 깨가지고 그 위에 이렇게 꽂아놓은 집 아시죠? 그리고 밑에 라카로 개조심이라고 써놓고 개 없는데, 예?
가까이 오지 말라 이 말이에요. 가까이 오면 확 물어버릴 거야. 이제 그리고는 그 안에다가 되게 막 꽃도 심어놓고 되게 화려하게 해놓는데 아무도 못 오게 하는 거예요. 담은 높고. 근데 화려해는 보여요. 그리고 나는 속에서 너무 외로워요. 그래서 어느 날 집에서 쓰러진 채로 발견되는 거예요. 그 화려한 집에서. 그러니까 첫 그거는 그 감정을 물어봐 주는 것. 아, 너 얼마나 힘들었니? 군대 생활 힘들죠? 이렇게. 우리 군인이 왔는데. 군대 생활 힘들죠? 이래야지. 야, 요즘 군대 뭐, 그 보이스카우트 아니냐? 야, 우리 월남 때 막 그냥 뭐, 뱀 먹고 막, 나 월남 스키부대 있었잖아. 진짜 힘들어. 막 특수부대야, 특수부대. 조사에도 안 나와. 월남 스키부대. 뭐 요즘 애들 뭐 그 보이스카웃이지 뭐 그냥. 군복도 새로 신형 바뀌고 뭐. 그 이러면은 이제 아, 완전 봉인 다시. 그러니까 비단 우리 어머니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우리, 우리의 이야기겠죠. 첫 번째는 괜찮냐고 물어봐 주는 것. 그때 감정 상태. 괜찮지 않으면 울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울지 않으면 썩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조금 울고 그게 나아진 겁니다. 그럼 그때 울 때는 사람들이 더 울도록 도와주는 게 좋습니다. 울도록. 거기서. 울도록 도와주는 게 뭘까요? 뭐라고 해야 그 사람이 더 울까요? 에? 어떻게 해야지 더, 그때 더 눈물이 나옵니까? 박수를 쳐줘? 야! 야! 너랑 쟤랑 형제지? 요, 그, 아, 그렇죠. 뭐 안아줄 수도 있어요. 아, 안아주면서, 아니면 같이 울 수도 있어요. 물을 뿌려줄 수도 있어요. 음, 어, 내가 초등학생에게 험한 말은 하기 싫으니까 너 정말 좀, 좀 침묵해줘, 친구야. 자, 그때, 그때 이제 뭔가 그런 게 필요한 거예요. 근데 남보다는 내 자신이 먼저 나에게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자꾸 우리는 남이 알아주길 바라는 거예요. 그럼 남편이 그걸 알아주길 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남편한테 그렇게 하는 거죠. 여보, 너무 섭섭해. 내가 당신한테 대단한 걸 바란 게 아니야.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 그게, 그게 그렇게 어려워? 아니, 그게 그렇게 어렵냐고. 어? 그게 그렇게 어려워? 그럼 남편이 뭐라고 할까요? 여보, 내가 잘못했어. 당신 정말 수고했지. 이런 놈이 있나요?
예? 그, 그 있어요? 있을 수도 있죠. 있을 수도 있죠. 공부한 사람? 그쪽으로 공부한 사람? 음, 그렇죠. 그런 놈 만나면 저에게 신고해 주세요. 제가 집중 취재할 거예요. 그 사람이 쉽지 않습니다. 근데 어, 약간 객관화되면 할 수 있죠. 어, 괜찮다. 어, 고생했, 고생했다. 그리고 울고 그러고 나서 좋아져요. 조금씩. 그리고 제가 보기엔 그러고 나서 여전히 선생님이 그런 상처를 갖고 있으면 그런 상처 있는 사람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그 사람들에게 조금 손을 내밀면서 좋아지는 게 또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자기를 또 만나게 되는 게 있죠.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신이 우리를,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도 자기가 자기한테 손 안 내미는 사람은요, 신하고 악수 안 됩니다. 신이 이렇게 만졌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에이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용납 안 하는 거죠. 다 용납했는데 자기가 자기한테 너무 냉정한 거죠. 응. 그러니까 조금 내가 나에 대한 조금 시선 먼저 이렇게. 그리고 이런 기회나 다른 기회를 또 이용하십시오. 또 좀 그런, 그런 거. 그러면 반드시 그게 정말 좋은 힘이 되실 겁니다. 네. 그러면 제가 보기에 세상 모든 사람은 거의 다 비슷하게 그렇게 사는 것 같습니다. 다만 그런지 모르는 사람이 있거나 안 그런 척 연기를 하거나 그런 경우가 꽤 많은 것 같습니다. 그거 없는 사람 몇 명 있겠습니까? 여기 중에 엄마 아빠 화목하고 막 저녁에 서로 치킨 시켜 먹고 막 아빠가 엄마 입에다 치킨 넣어주고 여보 우리 막내 하나 더 가져볼까? 아, 그러는 집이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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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요. 저 없다고 안 했어요. 저 없다고 안 했어요. 그런 집이 매우 드물어요. 그런 집 가진 사람 진짜 럭키한 사람입니다. 진짜 럭키한 사람입니다. 대부분은 삶은 쉽지 않은 게 있습니다. 근데 그건 상대 배우자의 문제이기보다는 자기가 자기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자기 과거하고 이미 일그러진 관계를 맺은 경우가 전 훨씬 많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자꾸 우리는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핑계를 대는 거죠. 그게 훨씬 좋거든요. 음. 그리고 이 상황이 이르기 전까지는 난 문제가 없었거든요.
난 괜찮았거든요. 네. 이혼을 하더라도 그 회사를 나오더라도 내가 할 걸 해보고 하는 것이 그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게 맞다면 칼같이 진행하십시오. 그 회사 돌아보지 마시고 그 남자 그 여자 돌아보지 마십시오. 그리고 제가 보기에 최악으로, 이건 되게 좀 위험한 발언이긴 한데, 부부가 헤어져 사는 것보다 더 나쁜 건 함께 살면서 정기적으로 싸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정기적으로 싸우는 사람이 있어요. 우발적으로 싸우는 사람 말고요. 정기적으로. 막 아빠든 엄마든 문제를 계속 일으켜요. 그리고는 애들이 그 공기를 계속 먹고 자라요. 저는 그게 더 최악의 현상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 정기적으로 계속 반복돼서 싸우느니 차라리 저는 다른 방안을 자녀를 위해서 얘기해라. 그리고 그 이혼 안 하고 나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엄마 왜 이혼 안 해? 나중에 자식 얘기하는 집도 있다고요. 그러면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라고 이 기집애야. 너 시집 갈 때 어, 옆에 이렇게 사람 하나 얹으려고. 그거 알바 쓰면 됩니다. 그리고 어머니들은 정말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누구를 위해서 그러는 건지. 그리고 그거 한번 하려고 지금 계속 자녀들에게 상처를 주는 건 정말 안 된 일입니다. 그 엄마가 그렇게 하시고 싶어서 그러는 것도 아니지만, 그러니까 전 이혼을 하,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예, 같이 사, 잘 사는 게 최고로 좋죠. 그렇지만 정기적으로 그 회사 다니면서 사장 욕하고 회사 시스템 욕하고 이 회사는 발전이 없니 뭐하니 이 연구소는 소장이 너무 욕을 많이 하니, 그렇게 할 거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떻게 해야 돼요? 둘 중에 하나를 해야 합니다. 내가 이 연구소를 개혁할 건지 아니면 소장님의 뜻을 따를 건지, 그렇지 않으면 나갈 건지. 최고로 나쁜 인생은 계속 있으면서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하고 미워하고 욕하고 증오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게 알려지면 사회에 무리가 벌어지겠죠. 이혼하라는 게 아닙니다. 이혼하라는 게 아니고 무언가 결단이 필요하시면 어떤 식으로든 결단을 하십사 하는 겁니다.
질질 끌려가는 것이 자녀들에게 최악의 현상이다. 그리고 어, 정말 추천드리는 마지막 중에 하나는 아빠나 엄마의 험담을 자녀들 앞에서는 하는 것이 자녀들의 미래를 매우 어둡게 하는 행동이다. 음. 아빠가 아무리 잘못했어도 음. 이렇게 엄마는 누구 편을 들어줘야 가족에게 도움이 되는 건가요? 아빠 편 들어야 돼요. 아빠, 엄마, 우리 아빠는 왜 저렇게 살아? 아니 왜 진짜 나 너무 짜증나. 그러면 너 어디서 아빠한테, 아빠가 다 그 일이 있으셔. 이중인격자야. 너 그런 어디서 그런 얘기 하지 마. 아빠 너, 너, 너 어디서 그냥 아빠가 너희들을 위해서 그냥 얼마나 지금도 진짜 지금 회사도 그만두시고 지금 막 그럼 이제 애들이 겉에서는 어, 너 완전 짜증나. 그러면서도 가정에 대해서 괜찮은 이미지를 갖게 됩니다. 특별히 그게 여자인 경우는 더 심합니다. 엄마하고 딸하고 같이 맨날 작당해가지고 아빠 욕해보세요. 그러면 그 딸이 나중에 시집가서 잘 살 것 같으세요? 그렇게 안 됩니다. 은근히 자기도 모르게 남편을 자꾸 무시하려고 해요. 그럼 뭐, 남, 자기, 자기가 해준 게 뭐가 있는데? 해준 게 뭐가 있냐고. 나 이거 백 몇 개 받았어. 봉지, 봉지. 껌 봉지. 마트 봉지하고. 쓰레기 봉투로 잘 쓰고 있어. 이러면은 이제 완전 웬만하면 이게 좀 여성들이 제가 보기에 남자를 힘으로 자꾸 하려고 하면 이게 진짜 전쟁의 시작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여자들이 되게 지혜롭게 부탁하신다고요. 좀 당신이 그렇게 해주면 좋겠다. 여보, 우리 치킨 먹어도 될까요? 근데 이게 치킨 시켜! 이렇게. 치킨 시켜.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이야. 왜 후라이드만 시켜? 뻑뻑하게! 사람이요, 처음에는 얼굴이나 몸매를 기억하지만 나중에 말투하고 얼굴 표정을 기억한대요. 그리고 오래 만나는 사람은 그게 싫으면 관계를 안 가지려고 한대요. 얼굴 표정이나 말투 같은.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에게도, 아이들에게 엄마의 몸매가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아이들에게 엄마의 몸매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중요하지 않다고 관리하지 않는 것은 더 나쁩니다.
더 나쁘죠? 하지만 그런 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예? 얼굴 표정이나 말투. 우리는 조금 주변 사람에게 어떻게 하고 있나? 내 아이에게 내가 너무 집주인이 막 이렇게 행세하듯이 하는 건 아닌가? 그리고 내 자신에게는 또 어떻게 하나? 이거 한번 역시 또 들으시고 또 잊어버리십시오. 갑자기 변화돼서 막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어머니 집에 가서 막 가자, 가자 막 대전 내려가면서 우리 아들은 어떤 치킨을 좋아해? 애들이 얼마나 무섭겠어요. 애들이 얼마나 무섭겠냐고요. 예? 그 얼마나 두려, 느껴봤어요, 여러분? 얼마나 두렵겠냐고요. 그냥 하던 대로 하고 그냥 아무 일 없듯이 막, 예? 그냥 서로 다 얘기 들었으니까 그러고 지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 잊어버리시고 어, 지금이 아직 여섯 시 안 됐습니다. 어, 밖에 나가셔서 좀 많이 웃으셨으니까 배고프실 거예요. 자기 돈들로 맛있는 거 사주시고. 아, 자기 돈으로 먹어야지. 그럼 누구 돈으로 먹으려고 그래요? 뭐, 저, 아이고, 말도 안 되지 뭐. 있는 돈으로 이렇게 맛있는 거 여기 사잡수시고 꽃도 한번 보시고 어, 그리고 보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살든 우리의 종교가 무엇이든 어, 그리고 우리가 얼만큼의 경제적 능력을 갖고 있든 직장이 있든 없든 어, 우리가 어, 돌싱이든 결혼을 못했든 아니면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든 제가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소개하고 싶은 건 저와 여러분은 상당히 소중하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시간은 매우 짧고 우리의 삶은 경이로울 만큼 값어치가 있고 소중하다는 겁니다. 어, 이 말씀을 드리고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